안녕하십니까, 송암여행입니다. 여기는 충남 부여군에 위치하고 있는 정림사지 오 층 석탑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은 칠백 년의 부여 역사의 대표적인 건축 미학의 상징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오 층 석탑입니다. 이 멀리서 보면은 꼭 목각으로 만든 목탑 같은데, 이 가까이 가면 또 돌 조각으로 세련되게 조각을 잘해서 구성해 놓은 그런 정림사지 오 층 석탑입니다. 정립 오 층 그 석탑은 육백육십 년 부여가 멸망하기 전에, 백제가 멸망하기 전에 당나라 장수 소방정이가 부여 멸망을 시키고 정복을 했다는 기념으로 이 탑을 쓴 겁니다. 비문이 탑신 위에 새겨져 있습니다. 우리나라 국보 제구 호요 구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조금 언짢은 얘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백제 부여가 계속 융성하게 뻗어야 되는데 백제를 멸망시킨 기념으로, 정복 기념으로 이걸 세웠다니까 백제 멸망 후에 한 달 후에 이렇게 기념으로 세웠다고 하네요. 대단한 석탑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Thank you so much. 나머지 시간 감상하십시오. 이건 뒤쪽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